자, 슬기네 학교 350명의 장래희망을 조사했어. 자, 총 전체 몇 명? 전체 몇 명?
350.
350명. 자, 전체는 이렇게 표시를 좀 해주고, 알겠죠?
네.
원그래프인데 선생님이 되고 싶은 학생이 20%가 남학생일 때 선생님이 되고 싶은 학생, 여기 학생 있겠지? 그지? 여기에 20%가 남학생이야. 이 퍼센테이지에 또 20%가, 요 인원의 20%가 남학생일 때 선생님이 되고 싶은 여학생은 몇 명이냐라고 물어본 거야. 맞아요, 안 맞아요?
맞아.
맞아요? 그럼 봐봐. 전략은 어떻게 해야 돼? 선생님이 되고 싶은 인원을 뽑아야 되겠다. 맞아?
네.
선생님이 되고 싶은 인원은 퍼센테이지는 뽑았을 것 같은데. 퍼센테이지 뽑아봐.
35%.
35%야?
아, 30%.
30% 아니야?
네.
30% 아니야?
네.
하나 30%지.
네.
얘 30%잖아? 맞아?
네.
그러면 이 350명의 30%가 일단 몇 명인지 체크하는 거야. 그럼 봐봐. 식 어떻게 쓰지는 거 봐봐. 350명의 30%가 몇 명이냐고 체크하는 거지. 맞아요, 안 맞아요?
맞아.
맞아요? 조금 더 좀 센스 있게 가보려 그래. 이러면 몇 명인지 숫자 나와, 안 나와?
나와요.
선생님이 되고 싶은 숫자 나오지. 그러면 이 선생님이 되고 싶은 숫자에다가 얼마를 곱해주면 돼? 100분의 20%가 남학생이니까 여학생 물어봤지?
네.
야, 전체 100% 중에서 20%가 남학생이면 여학생 몇 프로야?
10%.
어? 전체
아, 80.
선생님이 되고 싶은 사람들 중에서 20%야. 전체 20%가 아니라, 그지, 현우야?
네.
전체 선생님이 되고 싶은 이 별표 중에 20%가 남학생이래. 맞아요, 안 맞아요?
맞아.
여학생은 몇 프로야?
80.
그렇지, 인석아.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요, 안 가요?
가요.
이해 가요?
네.
요 곱하기 얼마 하면 돼? 100분의 80 이렇게 하면 되는 거지. 손에 이해 갔어?
네.
그럼 이렇게 해서 나오는 이게 바로 뭐가 될까? 이게 답이 되는 거야. 근데 난 좀 센스 있게 접근하려고. 앞에 거 뒤에 것도 있으니까 봐봐. 있는 말 그대로 갖다가 식 세워볼게요. 선생님이 되고 싶은 학생은 얼마? 350 곱하기 100분의 30. 맞아요, 맞아요?
맞아요.
맞죠? 의 20%. 그러니까 몇 프로? 의 20%니까 어떻게 돼? 이것의 20%지.
네.
이게 몇 프로? 이게 남학생이지. 근데 문제는 물어본 게 뭐야? 여학생 물어봤지? 그러면 이것의 20%가 남학생일 때 여학생 물어봤으니까 몇 프로만 곱해주면 돼?
80.
80만 곱해주면 되지. 식 자체는 이쁘게 간단하게 아주 간단 명료하게 한 줄로 써버리면 이 두 줄로 돼 있는 이 복잡한 식이 뭐가 되는 거야? 350 곱하기 100분의 30 곱하기 100분의 80 되는 거지. 해석해봐. 손혜야, 해석할 줄 알아야 돼. 해석 한번 해보자. 뭔 뜻이에요? 이게 무슨 뜻이에요?
선생님이 되고 싶은 사람.
그렇지. 선생님이 되고 싶은 거죠. 선생님이 되고 싶은 거야. 선생님 숫자야. 알겠죠?
네.
거기에 몇 프로? 그 선생님이 되고 싶은 학생 수, 선생님이 되고 싶은 수 중에서 몇 프로?
중에서 여자인.
그렇지. 여학생 수죠.
무슨 말인지 이해 가 안 가? 이런 식으로 생각해 볼 줄 알아야 돼요. 다시. 붓펜이에요. 괜찮은데요?
네?
붓펜. 붓펜. <laughs> 자, 식 한번 세워보도록 합시다. 350명의 몇 프로?
30, 30%.
350명의 몇 프로? 30%가 선생님이 되고 싶대요. 그럼 어떻게 돼요? 식 350 곱하기 얼마? 100분의 30.
30.
맞아요, 안 맞아요?
맞아요.
됐죠? 이게 선생님이 되고 싶은 숫자죠? 그 중에서 남학생이 20%, 그럼 여학생 숫자 물어봤는데 여학생 몇 프로?
80.
80%. 맞아요, 안 맞아요?
맞아요.
그럼 이거 계산하면 답 나오겠죠?
네.
자, 약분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? 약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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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분. 됐어요, 안 됐어요?
됐어요.
그럼 여기 약분, 여기 약분. 맞아요?
네.
그러면 335 곱하기 3 하고 10분의 8이죠?
3. 네.
이렇게 두 개 남았죠?
네.
맞아요, 안 맞아요?
맞아요.
자, 이거 약분 되죠? 5, 20.
4, 5, 4.
5, 20이죠? 5, 20. 그 다음 어떻게 돼? 5, 20, 5, 7에 35.
35.
여기 2 남았으니까 2 1은 2, 2, 4, 8.
40.
맞아요, 안 맞아요?
네.
뭐 뭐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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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곱하면 돼? 7 곱하기 3 곱하기 4만 하면 되겠다.
7이랑 3, 4.
맞아요?
네.
그럼 21 곱하기 그렇지 84.
84.
답은 몇 명? 84명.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갔어, 안 갔어요?
갔어.
이해 갔어요?
네.
이런 식으로 좀 센스 있게 접근해서 식을 세웠으면 좋겠어요. 선생님 이해 가냐?
네.
너 또 질문 한번 해봐.
69번. 9번.
69번. 잘 따라오네, 선우.